다운로드 창에서 저장 위치를 변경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해당 자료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선택하시고 저장 위치 변경을 선택, 새 창에서 데스크탑을, 그리고 Make New Folder를 누르시고 원하시는 폴더 이름을 넣으신 후 OK 버튼을 누르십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드라마는 드라마 폴더로, 뉴스는 뉴스 폴더로 저장 위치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장 위치 변경이 끝난 후 가장 위에 있는 자료 선택 후 전송 시작 버튼을 누르십시오. 순차대로 고객님의 자료가 해당 폴더로 전송됩니다.